12월 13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의 성경은 이사야 16장입니다. 모압이 한탄할 것이다. 16장은 15장에 이어 모압에 대한 심판 예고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압 백성에게 말씀합니다. 모압 백성아, 예루살렘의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조공으로 보내라. 나의 딸 시온산으로 조공을 보내라. 모압 백성이 피난길을 떠난다 해도 그들의 안식처는 오직 시온산뿐입니다. 시온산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만이 환난 날에 피할 곳입니다. 셀라는 바위를 뜻합니다. 여기서는 바위 위에 보금자리를 뜻하면서 모압 전체를 일컫는 말입니다. 모압에게 시온산으로 피하라는 말은 그 의미가 깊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 피하는 것은 오직 이스라엘에게만 허락된 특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누구나 다 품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모압이 유다 백성에게 애원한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할지 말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그대의 그늘에서 쉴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에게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시작된 하나님의 언질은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약속으로 우리에게 선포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지금 모압의 피난민들은 짐승에게 공격을 받는 새와 같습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보호해줄 의로운 통치자입니다. 그 통치자는 다윗의 장막에서 나올 것입니다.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그분은 궁극적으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모압이 이처럼 심판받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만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나 이렇게 교만함으로 큰소리치던 모압의 입에서는 통곡소리가 터져나와 온 천지에 가득할 것입니다.
그들을 교만하게 했던 그 풍성함은 대적들에게 꺾일 것입니다. 추수의 즐거운 소리는 그칠 것입니다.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실과 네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이런 모압을 위해 하나님이 슬퍼하십니다. 모압을 위해 하나님께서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깊은 슬픔을 표현하십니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이렇게 모압을 위해 슬퍼하심에도 심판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모압이 하나님의 경고에 귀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상을 섬기기를 즐거워하고 그들을 찾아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가진 것이 많다고 힘이 있다고 교만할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그 실체를 알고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모압을 위해 슬퍼하시지만 교만을 버리지 못하는 모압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겸손하게 주님께 나아가는 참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